Good morning everyone. 미라클 모닝의 박재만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본문은 사사기 16장에서 마지막 21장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16장 20절에서 잠시 눈이 멈췄습니다. 16장은 삼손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20절에 보니까 삼손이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떠나시다니, 삼손도 모른 채 조용히 떠나셨다니. 그러면 나에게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 나를 떠나실 수도 있겠구나. 그런 것도 모르고 삼손처럼 계속 함께 계신 줄 착각하고 사는 것은 아닐까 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함께 하신다고 분명히 내가 너를 떠나지 않는다, 버리지 않는다, 함께 있겠다라고 약속했는데 하나님이 믿는 자를 떠날 수도 있는가? 라는 질문도 동시에 해봤습니다. 신학적인 논쟁을 하기보다도 목회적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제 스스로에게 한번 적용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왜 떠났을까? 사실 하나님은요, 우리를 떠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약속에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떠나지 않죠. 다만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는 것입니다. 삼손이 하나님을 떠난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그대로 계신데 우리가 하나님에게 plug in 된 것이죠. 접속한 겁니다. 근데 이 플러그 아웃 한 것이죠. 이 아웃이 뭘까요? 뺀 게 뭘까요? 삼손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죄입니다. 삼손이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한 채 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삼손을 떠난 것처럼 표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플러그에서 빠졌는데 삼손은 계속해 여전히 과거의 은혜가 과거의 하나님과 함께 있는 능력이 있을 거라고 착각하고 살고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요? 저는 어떨까요? 목회자 오랫동안 목회를 하면서 혹시라도 플러그에서 빠진 채 계속해서 종교 행위를 반복하고 있지는 않는지라는 생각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게 뭘까요? 죄거든요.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합니다. 죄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플러그를 빼는 거죠. 이런 때 혹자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죄의 습관을 인정하면서 죄의 노예로 끌려다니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게 은혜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6장 15절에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라고 단호하게 no라고 대답합니다.
여전히 구약이나 신약이나 똑같습니다. 죄는 하나님과 연결된 플러그를 접속을 뽑게 합니다. 나와 하나님과 연결된 코드를 점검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잘 안 씻는 저도 <laughs> 집에 들어오면 손도 씻고 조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아침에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면 영원한 사망인데 그 사망을 가져오는 죄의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기 위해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늘 손을 씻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고 내 영혼을 죄에 감염되지 않도록 거룩하게 정결하게 social distance를 갖는 것처럼 죄와의 일정 거리를 두고 살았는가라는 생각을 이 아침에 해보았습니다. 정말 이 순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있는가 생각해보고 회개하며 하나님과 연결된 플러그를 믿음의 눈으로 한번 만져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 소식에 취해 정말 소중한 영적인 것을 잃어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